보름달이 커다랗게 떠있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의 핫베이 바닷가가 내려다 보이는 호텔입니다. 작은 해변가를 아늑하게 감싸고 있는 바위 언덕 위로 달이 꼭 전등을 달아놓은 것처럼 환하고 동그랗게 떠 있습니다. 아, 이런 표현 식상해서 안 쓰려고 했는데 진짜 가로등에 달린 하얀 전구 떼어다가 하늘에 붙여놓은 것처럼 동그랗고 아주 환해요. 방금 전까지 달빛 아래로 동네 꼬마 녀석들이 강아지 한 마리를 데리고 나와서 파도를 쫓아다니면서 뛰어놀고 있었는데 멀리서 보니까 꼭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부드러운 모래 위로 잔잔한 와인빛 파도가 밀려듭니다. 핫베이의 파도는 와인을 쏟아부은 것 같은 적포도주 빛깔이에요. 꼭 옷에 물이 들 것처럼 붉은 빛의 파도라니 신기하죠. 가만히 앉아서 파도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있으려니 한 잔 더 마시고 싶습니다. 와인은 언제나 옳죠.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너야? 날 불러낸 게? 와인 이 녀석! 이곳은 십이월이 여름에 가까운 봄이에요. 적도를 건너왔으니까요. 남극이랑 가까워서 가끔씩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기도 합니다. 북반구에서 스무 시간을 넘게 날아서 도착한 이 남반구는 서울과 모두 정반대입니다. 같은 시간에 깨어 있어도 서울은 낮, 여기는 밤. 뭐 같은 하늘 아래 거닐어도 서울은 겨울, 여기는 여름. 이곳의 암흑은 저곳의 빛이고 지금의 절망은 내일의 따스함이 될 수 있겠죠. 모든 건 연결돼 있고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우리의 삶은 어떤 그래프 위에 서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런 생각을 잘 정리해준 글이 있습니다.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를 걸쳐 살았던 영국의 시인 앨리스 메이넬이 쓴 삶의 리듬이라는 에세이예요. 푸르스름한 빛이 도는 달이 전등처럼 달려있고 와인빛 파도가 치는 바닷가에 잘 어울리는 이야기니까 조용히 들어보세요.
삶의 리듬, 엘리스 메이넬. 삶이 늘 시적이지는 않지만 적어도 운율이 있다. 생각의 궤도를 따라가 보면 일정한 간격을 두고 반복되는 주기성이 사고 과정을 지배한다. 생각은 거리도 간격도 측정할 수 없고 속도를 확인할 수도 횟수를 알 수도 없다. 하지만 반복된다는 건 확실하다. 지난주 혹은 작년에 힘들어했던 일이 지금 다시 힘들게 한다. 행복은 사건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마음의 일정한 파도에 달려있다. 병에도 운율이 있다. 더 짧은 간격을 두고 죽음을 향해 점점 가까워지고 더 긴 간격으로 회복으로부터 멀어진다. 어떤 이유로 찾아온 슬픔은 어제 참을 수 없었고 내일도 참을 수 없을 것이다. 오늘은 조금 견딜만 하지만 아직 지나가지 않았다. 해결되지 않은 근심도 잠시 동안은 마음의 평화를 허락할 것이다. 후회도 오래 머물지 않는다. 물론 금방 다시 돌아오지만. 즐거움은 놀라움 속에 우리 마음을 찾아온다. 즐거움이 찾아올 때마다 주의 깊게 기록을 해두었다면 갑자기 발견하지 않고 예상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무도 그런 관찰을 하지 않는다. 심리학자들의 일기에는 케플러의 주기법칙 같은 것이 없다. 토마스 아켐피스는 주기를 관측하지는 못했지만 반복된다는 건 알고 있었다. 그는 수도원 독방에서 고통 속에 머무르는 법을 배웠고 기쁨의 순간 영혼을 억누르는 기억이 있음을 깨달았다. 기억은 영원히 기쁨을 더 조심스럽게 맞이하고 떠나갈 것을 예감하게 한다. 시인 셸리는 기쁨이 아니라 기쁨의 영혼에게 탄식했다. 어쩌다, 아주 어쩌다 오는 당신. 기쁨을 미리 불러오고 우리 곁에 붙들어 매놓고 싶지만 마음은 그렇게 억지로 움직일 수 없다. 마음의 주기가 타원형으로 혹은 포물선이나 쌍곡선을 그리면서 무엇과 미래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
시인 셸리와 그리스도를 본받아의 저자 캠피스는 예민하고 순수한 영혼으로 이런 주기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었다. 그 어떤 시도도 두 사람이 주기성을 깨닫는 걸 막지 못했다. Eppur si muove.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그들은 부재 없이는 존재란 것이 있을 수 없으며 이별을 고하고 떠난 것은 이미 돌아오는 긴 길 위에 서 있음을, 가까이 다가오는 것은 곧 떠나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오 바람이여. 셸리는 가을에 외쳤다. 오 바람이여. 곧 겨울이 오면 봄이라고 멀었겠느냐. 그들은 밀물 뒤엔 썰물이 찾아오리라는 것을 알았다. 억지로 주기를 바꾸려고 하면 운율 밖으로 내던져지게 된다. 그 리듬에 맞게 일정한 삶을 유지시키려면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지적 활동을 일정하게 유지하든 정신적 즐거움이나 감각적 쾌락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도록 애쓰든 어떤 휴식이나 완전한 활동도 없는 삶이다. 아주 단순하고 고독한 삶을 통해 몇몇 성인들의 영혼은 주기성의 법칙을 완벽하게 따랐다. 계절마다 그들에게는 황홀함과 고독함이 찾아왔다. 그들은 적막한 공간에서 시간을 비워내면서 얻어지는 세계를 위해 희생해야 했던 모든 것의 내적 상실을 견뎌냈다. 약속되지 않았던 참 행복이 가져다주는 달콤함 속에서 진정으로 기뻐했다. 긴 인생을 살면서 세 번 혹은 열 번 정도 뮤즈가 다가와 축복을 해주고 결국엔 버리고 간 시인들도 그들과 비슷했다. 시인들이 성인과 다른 점은 짧게 빛나고 떠나버리는 그 약속할 수 없는 시간을 순순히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이다. 받아들일 준비도 돼 있지 않다. 뮤즈가 언제나 머물러 있지 않고 떠났다 돌아오길 반복함에도 그들은 뮤즈가 떠나 있음을 깨닫지 못한다. 그 사실을 제대로 안다면 표현할 길은 오직 하나, 침묵뿐이다.
아프리카와 아메리카 땅의 몇몇 부족은 태양이 아닌 달을 숭배한다. 태양과 달을 모두 숭배하는 부족은 꽤 있지만 오직 태양만 섬기는 부족은 없다. 태양의 주기성은 일부 여전히 베일에 쌓여있다. 하지만 달은 아주 솔직하고 투명하게 그 주기성을 보여주고 우리 삶에 영향을 준다. 밀물과 썰물은 달에 의지한다. 달의 이름은 셀레네이고 비가 귀한 곳의 땅을 적셔주는 이슬이란 뜻을 가진 헤르세의 어머니이다. 셀레네는 대지의 어느 동반자 못지않게 대지를 관측하게 해주는 존재다. 달의 주기는 반복의 질서에 대한 상징과도 같다. 달이 다가오고 멀어지는 것이 일정하게 반복되는 건 달의 모양이 변화하면서 관측된다. 줄리엣은 달에 맹세한 사랑의 서약을 듣지 못했다. 사랑에도 밀물과 썰물의 시간이 있다는 걸 사는 동안 알지 못했다. 사랑의 밀물과 썰물은 내면의 리듬을 따라 생기는 것이지만 사람들은 상대가 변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며 탓한다. 선택된 아주 소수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삶의 주기성을 알지 못한다. 대부분 평생 이 사실을 알지 못하거나 너무 늦게 깨닫는다. 보이는 증거가 없으니 충분한 경험이 쌓여야만 알 수 있기 때문이다. 삶의 후반부에 이르러서야 주기성의 법칙을 깨닫고 어떤 것이 지속되리라는 희망이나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다. 젊은이들의 슬픔이 절망으로 찾아오는 것은 아직 젊은 무지함 탓이다. 젊은 시절에 위대한 성취를 꿈꾸는 이유도 마찬가지다. 그 시절엔 인생이 아주 길어 보이고 많은 걸 이룰 수 있을 것처럼 보인다. 인생의 열망과 열망 사이, 행동과 행동 사이엔 잠을 자기 위해 멈추는 시간들처럼 피할 수 없는 멈춤이 있다는 걸 알지 못한다. 잠시 쉬어가는 때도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불행한 젊은이들은 그 멈춤의 시간 속에서 좌절한다. 인생이 불가능하게만 보인다. 곧 다시 생기를 회복하는 시기가 반드시 돌아오고 실패하지 않을 때가 온다는 걸 알지 못한다. 셰익스피어의 구절처럼 인간의 일에도 밀물과 썰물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다.
기쁨은 찾아가는 길에 이미 우리에게서 멀어진다. 우리의 삶은 차오르기도 하고 기울기도 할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이러한 주기를 이해하고 마음을 편하게 가질 수 있다. 태양의 공전과 출산의 주기적 진통까지도 모두 다스리는 이 법칙에 우리도 지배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어, 뭔가 힘들 때마다 초콜릿처럼 이 글을 꺼내 읽어야겠어요. 모든 것에는 이 리듬이 있다는 말, 왠지 위안이 되지 않으세요? 지구는 돌고 계절은 바뀌고 내 삶도 변할 겁니다. 낮이 지나면 밤이 오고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늘 나쁘지도 않고 언제나 좋을 수도 없겠죠. 그냥 지금은 그럴 때구나. 그런 삶의 리듬 위에 있구나. 어제는 깨춤추는 장조였으니 오늘은 단조의 짙은 슬픔을, 그저 그 리듬을 느끼고 있는 거라고 어깨를 톡톡 두드려주는 것 같습니다. 어쩐지 삶이 하나의 음악처럼 감미로워지는 밤입니다. 오늘은 안심하고 잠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 자요.